축하합니다. 와!
1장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2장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그런데,
3장은 사람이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어서 쫓겨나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4장은 가인과 아벨 이야기,
5장은 아담에서부터 노아까지의 족보,
6장은 노아의 이야기,
7장은 홍수가 일어났어요.
8장은 홍수가 다 끝나서 방주에서 나온 이야기,
9장은 하나님 무지개를 주신 거네요.
10장은 <laughs> 노아의 셈, 함, 야벳의 족보예요.
11장은 사람이 바벨탑 쌓은 거랑 셈부터 아브람까지의 족보. 4장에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게 나오는데 거기서 하나님이 벌을 주시긴 했지만 표를 주시면서 용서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런 게 저랑 비슷하다고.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한테 모든 걸 다 주시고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니 하나님 왜 못 먹게 하신지 잘 몰랐는데 아담과 하와를 시험하시려고 그러신 게 아닌 건 알았어요. 근데 왜 그런지 잘 몰랐는데 창세기 말씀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 순종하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는 뜻인데 자기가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거를 원하셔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기계는 그냥 입력된 대로 그냥 그대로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러면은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려고.
하나, 둘, 셋.
6장.
왜냐면은 그 당시에 죄가 땅에 가득했는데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말하셨을 때 노아는 하나님을 순종해가지고 힘들었지만 계속 만들었는데 저도 힘들어도 테필린이나 수학할 때 하나님이 날 단련시키신다고 믿고 하려고요.
수학을 몇십 분씩 혼자 앉아서 푸는 게 쉽지 않은데 말씀으로 마음을 바꿨구나. 그럼 이번 학기 선생님 계속 숙제 많이 줄게. <laughs> 내가 그렇게 계속 얘기했지. 네가 6장에서 막 이렇게.
그건 그만 지워줬어.
6장 8절에서 9절인데요. 노아가 제일 하나님 보시기에 당대 그 시대에 제일 당대했다고 했는데 노아는 그 방주에 타서 노아의 가족들은 살 수 있었는데 우리도 예수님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도 다 죄에 속아서 죽게 되는데 예수님 그 방주인 것 같아요. 지금 이 세대에도 아직 예수님 모르는 사람도 많은데 그 사람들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은혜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고 싶어요.